네, 이번 시간은 우리가 뇌전증을 공부하실 때요, 굉장히 새로운 용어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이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잘 구분해서 적절하게 사용을 하셔야지 여러분이 만약에 응급실에 발작을 주소로 내원한 환자가 왔을 때 history taking을 잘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아, 이래서 이제 뇌전증 중에서도 이런 게 의심이 되는구나 라고, 그쵸, noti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엉망으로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보통 automatism, 그리고 aura, 그리고 seizure는 어떤 seizure가 있고 ictus는 뭐고 post ictus는 뭐 이런 것들을, 그쵸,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우선 발작이 있다고 해봅시다. 여러분이 흔히 생각하는 그 발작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이 발작 전후로는요, 보통 전구 증상이라고 하는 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발작 뒤에, 그쵸, post ictal이라고 하고요. 발작하는 증상을 우리가 보통 ictal이라고 하거든요. ictus. 자, 그래서 발작 전후로 어떤 게 나타났는지 우리가 나눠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요. 보통 발작은요, 굉장히 다양합니다. 발작도, 그쵸, 굉장히 여러 가지로 나뉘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좀 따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발작이 도대체 뭐냐? 발작은 왜 생기는가? 자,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텐데요. 보통 우리가 뭔가 이제 중추신경계, 대표적으로 뇌가 있죠. 여기에 electrical pulse가 발생을 합니다. 전기적 신호가 발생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주변으로 파급되면서 서로 신경세포들끼리 대화를 하잖아요. connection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uncontrol 된 것처럼, 그쵸? 뭔가 이제 조절이 안 되고, 그쵸? 그런 이제 이상 신호가 주변으로 파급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발작의 형태로 나타나는 거고요. 즉, 이거는 증상입니다. 대뇌피질에서 이상 신호가 발생을 했을 때 우리가 결국, 그쵸, 그 원인을 때문에 임상적으로 눈에 보이는 증상 또는 징후를 발작이라는 용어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뇌전증 타입마다 발작이 굉장히 다양한 거죠. 자, 그러면 발작이 증상이라고 했다면 뇌전증은 그럼 뭡니까? 뇌전증은요, 이런, 그쵸, 발작 타입 중에서도요, 뇌전증 발작이라는 게 있죠. 즉 신경학적인 문제를 토대로 해서, 그쵸, 이렇게 뇌전증 발작 타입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즉 이런 발작이 반복적으로 자꾸, 그쵸, 나타나는 만성적인 신경학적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즉 발작이 나타나는 질환을 의미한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발작이 자꾸자꾸 나타났다. 그런 만성적인 질환 상태를 우리가 뇌전증 epilepsy라고 표현을 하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쵸? 이 분류에 대해서는 또, 그쵸, 나눠, 그러니까 시간이 또 할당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발작을 이렇게, 그쵸, 설명을 드린다면 그럼 발작 전에 전구 증상이라고 하는 게 있겠죠. 그리고 발작 후에 또 나타나는 것들이 있겠죠.
보통 이거는요, 뭐 소변을 본다든지 대변을 본다든지 혀를 깨문다든지 아니면 의식이, 그쵸, 뭔가 이제 기억이 잘 안 난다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그쵸, 물어볼 수 있는 거고요. 보통 전구 증상이라고 한다라는 건 보통 이거는요, 전조라는 말, 그쵸, aura라고 하는 말과 조금, 그쵸, 섞어 쓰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렇다고 이게 발작이랑, 그쵸, 확실하게 나뉘는 개념이라기보다는요, 저는 오히려, 그쵸, 이걸 이제 발작의 한 일부로 봅니다. 전구 증상 자체도요. 그래서 저는 이 전조를 발작에 포함시켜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고 하면요, 전조라고 하는 거는, 자, 제가 발작 안에 포함시킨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발작 중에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조라는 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주관적인 증상인데요. 일반적으로 굉장히 짧습니다. 수초간 짧아요. 자, 그러면 발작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전조도 결국 발작에 포함되는 것으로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일 뿐이다. 짧게 나타나는 거죠. 자, 이거는 simple, 이 자체는 simple partial seizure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도대체 이게 뭔 말입니까? 하나도 지금 어려운데 갑자기 웬 심플입니까? 자, 심플과 우리가 컴플렉스를 나누는 기준이 있는데요. 들어보셨죠? 심플, 컴플렉스는요, 의식 변화 여부로 나눕니다. 자, 의식 변화라고 하는 게 의식 소실이 아닙니다. 의식 변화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의식 변화가 없으면 심플, 있으면 컴플렉스 이런 식으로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요, 주관적인 증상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걸 느낄 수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아직은 의식 변화가 없는 심플 타입으로 발생을 했다가 이게 근데요, 나중에는, 그쵸, 이렇게 aura 자체로 끝낼 수 있어요. 그냥 이것도 하나의 발작이기 때문에 그냥 주관적인 증상으로서 보통 맛이 갑자기 텁텁한 느낌이 잠깐 느껴지거나 아니면 이상한 냄새가 느껴지거나 속이 울렁거리거나, 그쵸, 뭔가 이상한 느낌이 잠깐 들었다가 그냥 발작 끝 이런 식으로 그냥 끝날 수도 있는데요. 이게 컴플렉스로 발전할 수도 있어요. 결국 의식 변화가 없었는데, 그쵸, 나중에는 의식 변화가 생기거나 아니면 이 차적으로 전신적인 발작이죠. Generalized 타입의 seizure로서 이행할 수도 있다라는 문제가 있긴 합니다. 결국 이것도 발작 중에 좀 먼저 나타나는 것뿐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보통 증상에 따라서 감각적인 전조, 시각적, 후각적, 맛, 그리고 그쵸, 굉장히 다양합니다. 청각이 변할 수도 있고 갑자기 신경학적인, 그쵸, 뭔가 이제 정신적인 뭐 데자뷰가 느껴진다든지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해가 어느 정도 되시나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발작을 지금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죠. 그러면 automatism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무조건 그쵸, 전조, 자동증, 뭐 발작 이런 게 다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분류 체계로서 뭐가 이 환자에서는 포함이 되어 있는지를 보자는 거죠. 자, automatism이라고 하는 건요, 발작이랑 관련된 여러 형태의 어떤 운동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기에는 부분적으로 외부, 외부 자극에도 반응할 수가 있긴 하지만 보통 기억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보통 자동증으로는 temporal, 그쵸, lobe epilepsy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측두엽 간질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통 automatism이 잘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음, 좀 반복적인 의미 행동 있죠. 뭔가 이제 그쵸, 쩝쩝거린다든지, 음, 아니면 뭐 저 뭔가 이제 반복적으로 폈다 접었다가 한다든지 그런 거 우리가 보통 자동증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자동증에 대해서는 제가 temporal epilepsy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볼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런 개념을 통해서 우리가 저 이제 증례를 한번 여러분들 이해를 하셨다면 뭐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알 수가 있어야 될 겁니다. 멈춰놓고 한번 해보세요, 먼저. 자, 보겠습니다. 자, 이십이 세 여성인데요. 삼 년 전부터 의식 변화가 생겼대요. 자, 이거는 지금 조금 더 읽어보시면 열아홉 살 때부터 계속 뭔가 이제 발작이 나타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결국에는 만성적인 질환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epilepsy라고 하는 게 맞겠죠. 이 환자의 전반적인 건 epilepsy 전, 그 뇌전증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자, 어떤 패턴의 발작, 즉 뇌전증의 증상을 보이는, 보이는가를 봐야 되겠죠. 자, 그게 바로 하던 행동을 멈추고 멍하니 한 곳에 응시했대요. 이게 바로 발작이죠. 증상으로 나타난 겁니다. 자, 그러고, 그리고 이제 쓰러지진 않았대요. 그리고 일, 이 분 후 즉시 움직이긴 하나 이게 바로 발작 후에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게 바로 post ictal이죠. 자, 그래서 움직이긴 하나 십 분 정도의 의식 차, 착란 상태를 보이면서 졸린 표정을 지었다. 이게 바로 발작 후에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직접 history taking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환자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는 고무 타는 냄새가 나타났. 그쵸? 이거는 지금 발작이 나타난 것 중에 가장 먼저 나타난 거죠. 자, 바로 이게 전조입니다. Aura. 자, 굳이 따지자면 이거 후각이 나타났기 때문에 olfactory aura로 이제 우리가 구분할 수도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시간이 멈춰 있는데 모든 것이 느리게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졌다. 이건 역시도 그쵸, 뭔가 이제 어, psychiatric한 aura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 후로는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하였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신경학적 검사나 영상학적 검사를 했네요. 자, 그리고 이이지, 보통 뇌파 검사를 하죠. 그랬을 때 아, 왼쪽 특, 측두엽에 극파가 보였대요. 스파이크가 보였다. 자, 그래서 이거를 결국에는요, 우리가 temporal lobe epilepsy로 진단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쵸, 하나하나 뜯어봤는데요. 여러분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래서 조금 더 temporal lobe epilepsy 파트에서 나머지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기가 너무 길어졌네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